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서비스팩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Season 3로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이번 개봉하게 되었네요. 컬렉터즈 팩 섬광의 듀얼리스트 편 10팩이랑 그리고 부스터팩 데스티니 솔저스 10팩, 그리고 프리미엄 팩 볼륨 11 8팩이랑 무한의 그림자 4팩, 그리고 하이그레이드 팩 볼륨 4 4팩씩 개봉해보겠습니다. 그동안 서비스로 받은 팩들만 모았는데 정말 많네요. 정말 크리스마스답게 풍성한 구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만큼 이제 그동안 뭘 샀는지 알 수 있는 구성이기도 하죠. 네, 그러면 차례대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섬광의 듀얼리스트 편부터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비극 때문에 이제는 절대 가위는 안 씁니다. 네, 무슨 일이 있어도 가위는 안 쓸 겁니다. 가위는 안 돼요. 가위는. 칼도 안 되고. 네. EM 콘 레어가 나왔네요. 말하는 순간. 흥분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저번에 가위로 타이타닉 갤럭시 자른 다음부터는, 이렇게 자르려고 한 게 잘린 다음부터는, 네. 넘버즈 아카이브, 사이버 엔젤 벤텐, 사이버 엔젤 다킹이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더 브레이징 마즈도 나왔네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서 서비스 팩에서 갤럭시 사이즈 사이퍼 드래곤 나오면 좋긴 하겠네요. 스크럼포스, 카디언 억셀, 갤럭시 위저드, 네이팜 드래고니어스, EM 콘이 또 나왔습니다. 서비스 팩도 이만큼 모이면 거의 박스보다 좀 많죠 지금. 버드, 갤럭시 나이트, 넘버즈 아카이브, 브레이징 마즈, 카디언 억세의 달, 레드노바, 사이버 엔젤 이다텐, 환상의 흑마법사 슈퍼레어, EM 콘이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죠? 환상의 흑마법사 정도면 뭐. 다음 갤럭시 익스페디션, 사이퍼 윙, 갤럭시 솔저, 레이드 랩터, 네이팜 드래고니어스, EM 엔터메이트 유니가 나왔습니다. 스크럼포스, 카디언 억세, 사이버 엔젤 벤텐, 더 트리핑 머큐리, 하나와세가 나왔습니다. 카디언 오동, 레이드 랩터, 네이팜 드래고니어스, 갤럭시 솔저, 넘버 14 용혈기 드라큘라스, 더 디스페어 우라노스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법 서비스팩에서 슈퍼레어 꽤 나오네요. 넘버 21 귀환의 피니시 홀드, 카디언 소나무의 합, 사이버 엔젤 벤텐, 손잡는 마인, 그리고 더 브레이징 마즈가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섬광의 듀얼리스트 편입니다.
갤럭시 엑스페디션, 사이퍼윙, 카디언 오동의 봉황, 손잡는 마인, 엔터메이트 유니가 나왔습니다. 섬광의 듀얼리스트 편에서는 슈퍼 레어 3장이 나와줬네요. 그럼 이어서 부스터 스페셜 데스티니 솔저스 10팩을 개봉해보겠습니다. 이왕이면 이슈탐이 좀 나오면 좋겠네요. 블랙홀, 데스티니 디아블릭가이, 암흑차원의 해방, 마계데몬 화분의 거처, 엑스트라, 판타지 매직, 그리고 타락천사 루시펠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시크릿 레어는 뭐 별로 그다지 기대되는 게 <laughs> 없기 때문에. 데스티니 히어로 도그마가이, 타락천사 마스테마, 종원의 화염, 암흑차원의 해방, 마약단 세시로키, 마약단 펑키 코미디언, 마약단 프리티 히로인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나오는 건 괜찮네요. 서비스팩 치고는. 타락천사 에데아라에, 마약단 대기실 입장, 다이아몬드 가이, 데블힐, 판타지 매직, 다이너마이트 가이, 어둠의 유혹, parallel rare가 나왔습니다. 어둠의 유혹 parallel도 멋지네요. 반짝거리는 게. 다음! 종원의 화염, 암흑차원의 해방, 타락천사 마스테마, 마약단 엑스트라, 마계대도구 도주마차, 디아블릭 가이, 데스히어로 블루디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데스히어로 도그마가이, 타락천사 테스카틀리포카, 블랙홀, 암흑차원의 해방, 마약단 세시로키, 마약단 마계데본 오프닝 세레모니, 마계데본 마왕의 강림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시크릿 레어 한 장에 슈퍼 레어 3장 나쁘지 않죠? 타락천사 제라토, 마약단 대기실 입장, 데스히어로 디시전 가이, 마약단 데블힐, 마계데본 판타지 매직, 데스히어로 다이너마이트 가이, 마계대도구 도주마차 parallel rare가 나왔습니다. 데스히어로 디아블릭 가이, 타락천사 마스테마, 종원의 화염, 드라곤 디엔드, 마약단 엑스트라, 마약단 대기실 입장, 그리고 타락천사 이슈탐이 나왔습니다. 오, 이슈탐 <laughs> 정말 잘 나왔네요. 그 다음 타락천사 스펠비어, 배덕의 타락천사 디큐빅, 마약단 펑키 코미디언, 마계데본 오프닝 세레모니, 데스히어로 드릴가이, 타락천사 테스카틀리포카 parallel rare가 나왔습니다. 다음 어둠의 유혹, 데스니오 도그마가이, 드라곤 디엔드, 타락천사의 계단, 마력단 세시루키, 마력단 펑키 코미디언, 마력단 빅스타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잘 나오네요, 이거. 생각보다. 살짝 올려서 놓겠습니다, 이젠. 시크릿 레어가 두 장이나 나와줬네요. 이렇게 코이스타멜 이렇게. 네, 마지막 데스티니 솔저스입니다. 어둠의 유혹, 드래곤 디엔드, 타락천사 테스카틀리포카, 마력단 세시루키, 마계대 활용에 거쳐 히로 도그마가이, 디퓨전이 나왔습니다. 10팩이나 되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잘 나왔네요. 시크릿 레어 2장에 슈퍼 레어가 5장. 이번 서비스 대박인데요. <laughs> 그 다음은 무한의 그림자 4팩을 개봉해보겠습니다. 저번에 도전했다가 헌마헌제 라비엘 정도밖에 특별히 관심이 없었죠. 그러면 앤틱기어 캐논, 진체 찐득이, 성공확률 0%, 세이버 비틀, 사이클론 부메랑 얼티밋 레어가 나왔습니다. 얼티밋 레어가 좀 예상은 못했지만 또 사이클론 부메랑은 좀 그래도 나와준 게 어디예요. 그 다음 기계왕 프로토타입, 포톤 제네레이터 유닛, 고키폰, 슈퍼 주니어 대결, 악마개구리가 나왔습니다. 다음 조금 깨졌네요. 히어로 키즈, 봉인마법의 전승자, 슈퍼 주니어 대결, 세이버 비틀, 환마의 순교자 레어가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팩입니다. 악마개구리, 어택 리플렉터 유닛, 고키폰, 히어로 하트, 앤틱기어가 나왔습니다. 특별히 기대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이클론 부메랑 얼티가 나온 건 좀 의외네요. 네, 다음은 하이그레이드 팩 볼륨 4 4팩입니다. 여기서 시스템 다운 정도는 나와주면 좋겠네요. 제트로이드, 기기장착 윈, 증폭하는 말리스, 엘리멘틀 앱소버, 라이벌 등장, 계승의 상징이 나왔습니다. 제트로이드, 기기장착 아우스, 서치라이트맨, 엘리멘트 차지, 매지컬 익스플로전, 왕녀의 시련이 나왔습니다.
매드 랍스타, 엘리멘트 차지, 사이버 블레이더 레어, 고키폰, 히어로 베리어, 환마의 순교자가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팩입니다. 엘리멘트 히어로 버글맨, 도이츠, H 트아트, 길포더 라이트닝 시크릿 레어. 이것도 나오네요. 매지컬 익스플로전, 바이코모스. 길포더 라이트닝 정말 오랜만에 보죠. 그것도 시크릿 레어라. 오늘 서비스팩도 정말 잘 나오네요. 네, 마지막으로 괴로운 추억을 안겨줬던 프리미엄 팩 11 8팩을 개봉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절대 가위 안 씁니다. <laughs> 아까부터 그러지만. 아니죠. 마스크 히어로 블래스트, DDD 방광 레오니다스, 넘버 35 라면스 타란툴라, 마장 앙그마르, 팬텀나이츠 톰시드가 나왔습니다. 스타더스트 차지 워리어, 사신관 칠람사바크, 넘버 84 페인게이너, 정크 체인저, 다크 어드밴스가 나왔습니다. 궁극환신 얼티메트 비시바킨, 천사의 용기사, 샤이닝 넘버 제로 호프지알, 정크리버, 왕혼조아가 나왔습니다. 다음, 제왕의 동기, 천사의 용기사, 넘버 923 유토피아 카이저, 기스랑 몬스타, 레드 슈프리머시가 나왔습니다. 츠쿠모 슬래시, 침묵의 마도검사 사일런트 파라딘, 넘버 37 희망징용 스파이더 샤크, 정크 브레이커, 팬텀나이츠 쉐이드 브리간딘이 나왔습니다. 샤이닝 호프로드, 세크리보, 넘버 35 라벤스 타란툴라, 고고 아리스테라 앤 데크시아, 팬텀나이츠 다크 건틀릿이 나왔습니다. 넘버 35 라면스 타란툴라, 샤이닝 호프로드, DD 방광 레오니다스, 다크 어드밴스, 절망신 안티오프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그럼 마지막 팩입니다. 넘버 35 라면스 타란툴라, 마스크 히어로 블래스트, 사신관 칠람사바크, 왕원조와 오드아이즈 페르소나 드래곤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울트라 레어 두 장은 나와줬네요. 네, 나온 카드들입니다. 이번에도 서비스팩 치고는 상당히 잘 나온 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요 타란툴라 익스트림 나온 게 정말 잘 나온 것 같네요. 나머지도 예상 외에 얼티밋 레어라든가 시크릿 레어도 나와준 것도 그렇고 이번에도 나쁘지 않은 개봉이었다 봅니다. 예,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